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너희의 구속자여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물 가운데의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또 신기록을 세웠어요. 세계에서 유일하게 대통령을 두 번씩이나 탄핵하는 그런 나라로 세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금메달을 딴 거예요. 뭐 국무총리, 감사원장, 행정부의 모든 요직 스물아홉 번의 탄핵까지 합하면 이거는 금메달이 아니라 황금메달, 정말 부끄러운 기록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많은 애국 국민들이 희망을 잃어버리고 실의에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다시 일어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보통 많은 신앙인들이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싫어서 버리셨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느 성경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었어요. 포로 생활이 계속 길어지면서 그들 마음속에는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라고 하는 절망감이 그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잊으시지도 버리시지도 않으셨어요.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정말로 새로운 계획을 준비하고 계셨던 것이죠. 그래서 바벨론을 함락시키시기 위해서 바사라는 새로운 나라를 일으키셨고 고레스 왕을 세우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삼 절 말씀 보면 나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너의 구원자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인 것입니다. 또한 거룩한 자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악한 바벨론을 심판하고 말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자, 거룩한 자이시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를 그리고 우리 나라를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반드시 구원하시고 그리고 이 나라의 모든 악한 세력들을 심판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비록 어려움을 당한다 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신 것도 아니고요, 우리를 버리신 것도 아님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 먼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거예요. 또한 하나님은 창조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실 새 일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 새 일을 시작하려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노예가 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뭐 지금까지 잘해왔던, 잘 못해왔던 깨끗이 지워버려야 하는 것이죠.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잊을 수가 있나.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새 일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잊으려고 노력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차를 타거나 기차를 탈 때에도 차가 가는 방향을 바라보면서 앞을 보고 가야지, 거꾸로 앉아서 지나가는 방향을 뒤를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은 어지러워요. 멀미가 납니다. 실패한 과거, 패배한 과거, 부끄러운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약속하신 새 일을 바라보면서 앞을 향해서 힘차게 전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약속, 약속을 꽉 붙잡아야 합니다. 우선 하나님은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길을 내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사막처럼 광야와 같이 우리 눈앞의 현실이 암담하고 그리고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이 답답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시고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옥 속에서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담대하게 고백했던 사도 바울의 그 믿음, 그 믿음으로 무장해서 우리 모두 앞을 향해 힘차게 달려갑시다. 또한 주님께서 오늘 이십 절 말씀 가운데 장차 들짐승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존경하게 그렇게 만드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들짐승 같은 그런 인생들이 가득합니다. 그들은 들짐승이에요. 하나님께 길들여지지 않고 오로지 본능, 본능으로 행동하고 본능으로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새 일을 바라보면서 그들도 하나님을 존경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인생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그렇게 주님께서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제 하나님의 새 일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노래하는 인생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인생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노래를 부르게 하기 위함입니다. 어떤 노래? 하나님을 위한 노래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을 위한 노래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작곡가, 우리는 그분의 노래를 부르는 가수입니다. 하나님은 지휘자, 우리는 그분의 음악을 연주하는 오케스트라예요. 하나님이 노래를 만드실 때 빠르게 불러야 하는 것도 있고요, 느리게 불러야 하는 것도 있습니다. 높은 음으로 연주해야 할 때가 있지만 또 낮은 음으로 연주해야 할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항상 높은 음만 고집하면 음악이 아니라 그냥 소음이 되는 것입니다. 시끄럽기만 합니다. 여러분, 빠르게만 부르면 너무 정신이 없어요. 때론 저음으로, 그리고 느리게 느리게 불러야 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저음을 아주 멋지게 노래한 사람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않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밭에 먹을 게 없고 우리의 양이 없을지라도 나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기뻐합니다. 그렇게 노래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 위에서 저음으로 노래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름다운 고난의 노래를 부르셨어요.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도 가장 멋진 화음으로 주님을 위해서 노래하는 그런 인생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도 다시 죽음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 거룩한 자, 그리고 창조자이심을 우리가 함께 기억합시다. 반드시 우리 인생 가운데 그리고 우리 나라를 위해서 정말 생각하지도 못했던 새로운 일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어두웠던 뒤가 아니라 환하게 빛나고 있는 앞을 바라보며 나아갑시다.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게 하실 우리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정말 아름다운 노래가 되기 위해서 고음뿐만 아니라 저음까지도 멋지게 불러서 모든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주님의 그 역사, 새로운 역사의 장에 참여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순절이 지나면 우리 주님 모든 고난을 이겨내시고 승리하셔서 부활하게 되신다는 그 사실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걸어가는 이 길이 비록 어둡고 답답하고 암담한 그런 골짜기 같은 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새 일을 준비하고 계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저희들 어두운 뒤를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실 찬란한 미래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떤 불가능도 가능으로 바꾸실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루하루 믿음의 노래를 아름답게 부르는 그런 주님의 멋진 노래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둠의 골짜기를 지나는 이 나라를 주님 다시 한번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이 나라의 모든 어둠이 걷히고 하나님이 비추시는 찬란한 그 축복의 빛이 이 나라 가운데 가득하게 될 그 날이 있음을 믿고 오늘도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인도, 역사하심이 비록 현실은 어둡고 답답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찬란한 새 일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멋진 노래로 믿음의 노래를 부르면서 살아가기를 마음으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모든 주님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그리고 이 나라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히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